안녕하세요. 수학문제 다 깨기의 수다쌤입니다. 자이스토리 중학교 2학년 1학기 1차 부등식 65번부터 보겠습니다. 1차 부등식을 풀면 그랬어요. 괄호가 있죠? 요거 먼저 전개를 해줄게요. 이렇게 해주면 마이너스 6, 뒤에 거랑 해주면 플러스 2x 이렇게 되겠죠. 자, x를요 우변으로 넘길게요. x가 2x니까 이렇게 넘겨서 빼주면은 여기 x 되겠죠? 마이너스 6은 좌변으로 갑니다. 플러스 6 되니까 여기가 5. 그래서 x는 5보다 크다. X는 5보다 크다. 1번이 답이 됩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66번이요. 1차 부등식을 풀면 이건 6 마이너스 2x 되고요. 여기가 4x 플러스 4가 되겠죠? 부등호 안 바뀌었고요. 자, 마이너스 2x가 1로 넘어가요. 6x. 4는 1로 넘어갑니다. 빼주면 2. 부등호는 그대로 안 바뀝니다. 그래서 6으로 나눠주면 x는 이렇게 3분의 1보다 크거나 같다. X가 3분의 1보다 크거나 같다. 1번이 답이 됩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67번 1차 부등식의 해를 수직선 위에 바르게 나타낸 것. 이것도요, 전개시키세요. 마이너스 2x 뒤에 거 마이너스 6 되고요. 이것도 마이너스 2x를 1로 넘겨요. 더하기 해주면은 여기 x 되겠죠? 그리고 8은 반대편으로 넘깁니다. 넘겨서 여기서 8 빼주면 마이너스 14. 자, 부등호 바뀐 적 없어요. 그대로 이렇게 돼요. X는 마이너스 14보다 작다. 자, x가 마이너스 14보다 작은 거 1번이 답이 됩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68번은 1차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모든 자연수 x값의 합을 구하라. 전개시켜보면요. 3x 마이너스 3 이렇게 나오고요. 자, 마이너스 x가 1로 넘어가. 이렇게 더해주면은 4x 되고요. 마이너스 3은 1로 넘어갑니다. 이렇게 더해주면은 20. 자, 현재까지 부등호 바뀐 거 없어요. 이항을 하는 거는요, 부등호가 안 바뀌어요. 이항이라는 건 양변에 뭔가를 더해주고 빼주는 거기 때문에요. 부등호가 안 바뀝니다. 4로 나누면은 이렇게 4로 나누면 5. 그래서 x는 5보다 작거나 같다. 자연수 x값 합이니까 1부터 5까지가 있네요. 1, 2, 3, 4, 5. 1부터 4까지 더한 게 10이에요. 10 더하기 5니까 15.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문제 푸는 건데 다 계산력이에요. 우리 방정식에 했던 거랑 다 똑같습니다. 부등호 바뀌는 것만 주의하면 되는 거예요. 자, 얘의 해는 그랬습니다. 자, 이거 없애려고 15를 곱해요. 15. 그럼 다 없어질 거고 여기는 이제 3이 곱해지고 여기는 약분되고 5가 이렇게 곱해지겠죠? 그래서 써보면 6x 써볼까요? 6x 플러스 9 20x 마이너스 5 이렇게 돼요. 6x가 1로 넘어가서 빼주면은 14x고요. 마이너스가 넘어가서 더해주면 14. 이렇게. x는 1보다 크다. 이렇게 됩니다. x는 1보다 크다. 4번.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70번 다음 중에 1차 부등식의 해가 아닌 것은 그랬어요. 얘를 풀 건데 지금 0.5, 0.5가 있죠? 이거 없애주기 양변에 10을 곱합니다. 10을 곱하면 요거 1 되니까 그냥 없다고 보면 되겠죠? 여기는 30 더하기 3x 이렇게 될 거예요. 그래서 요 x가 1로 넘어가서 여기서 빼주면 2x고요. 31로 넘어가면 마이너스 30 되니까 마이너스 32가 되겠네요. 부등호 이렇게 그대로고요. 2로 나누면 x가 마이너스 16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돼요. 그래서 해가 아닌 것, 마이너스 16보다 크거나 같은 게 아닌 것은 마이너스 17 이렇게 하나 있겠네요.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문제 넘어가기 전에 혹시나 이게 상식적으로 다 뭐냐면 이게 1차 부등식이잖아요. 1차 부등식은 x가 뭐보다 크다 작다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그래서 보통 뭐 해인 것, 해가 아닌 것 골라내고 크기가 쭉 있어요. 크기 순으로. 제일 작은 거고 이렇게 보면 이게 제일 크잖아요. 그러면 둘 중에 하나가 답이에요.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찍을 때 참고하시라고 설명드렸어요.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71번 부등식의 해를 수직선 위에 바르게 나타낸 것. 자, 0.99x. 자, 이거 소수점 없애려면 100을 곱하면 되겠죠? 100을 곱하면 99x 빼기 이건 100 곱하면 70 이렇게 되겠죠. 100x 그 다음에 요거는 100 곱하면 마이너스 73 이렇게 돼요. 99x가 1로 넘어가서 빼주면 x가 되겠죠. 네, 마이너스 73 1로 넘어가서 더해주면 3이 되겠네요. 그래서 x는 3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됩니다. 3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3번이 답이 됩니다. 72번 다음 중 1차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x값이 아닌 것, 해가 아닌 거 고르는 거죠. 자, 이거 3도 없애야 돼요. 3 곱해야 되는데 이거 0.5, 0.5가 이게 분수는 2분의 1이죠. 2분의 1. 그리고 둘 다 없애려면 6 곱하면 되겠네요. 양변에 자, 6을 곱해 볼게요. 여기 6 곱하면은 2 약분되고 3x 플러스 6 이렇게 되고요. 여기 6 곱하면 약분되면서 2만 남죠? 2x 플러스 4. 2x가 1로 넘어가요. 여기 넘어가서 빼주면은 x. 6은 반대로 넘어갑니다. 4 빼기 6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은 것들은 다 돼요. 마이너스 2부터 이쪽은 다 되는데 큰 거, 요게 안 되겠죠. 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73번 a가 0보다 작을 때, 자, 부호가 나왔어요. x에 대한 1차 부등식의 해를 구하라 그랬습니다. 구해볼게요. 이것도. 자, 3이 먼저 넘어가야 되겠죠. 이렇게. 그러면 여기다 써볼게요. 마이너스 ax가요. 3 넘어가서 빼면 5보다 크다. 자, 그 다음에 이제 x를 구하려면 마이너스 a로 나누면 되겠죠. 그러니까 나눠보면 일단 x 되고 마이너스 a분의 5고요. 일단 얘 부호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부등호가 바뀔 수도 있고 안 바뀔 수도 있으니까. 근데 a가 0보다 작다 그랬어요. 음수예요. 음수인데 거기 마이너스도 있으니까 마이너스 a는 양수가 되겠죠. 양수기 때문에 부등호 방향이 안 바뀝니다. 이렇게. X는 마이너스 a분의 5보다 크다 이렇게 됩니다. X는 마이너스 a분의 5보다 크다. 1번이 답이 됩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74번 a가 음수일 때, 이렇게 음수일 때 x에 대한 1차 부등식을 풀어라. X가 구하려면 이거 마이너스 a만 사라지면 되겠네요. 양변에 마이너스 a로 나누면 되겠죠. 근데 a가 음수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a 요 값은 부호가 플러스가 돼요. 양변을 마이너스 a로 나누면 이렇게 돼요. x만 남고, 자, 이거 잘 보세요. 마이너스 a로 나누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마이너스 7이 돼요. 약분되고, 그리고 부등호방이 안 바뀌어요. 이렇게. 그래서 x는 마이너스 7보다 작다. 이게 답이 됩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75번 a가 마이너스 2보다 작을 때 x에 대한 1차 부등식 이거의 해를 구하라 그랬습니다. 여기 일단 이거 전개시켜야 되겠네요. 전개시키면 마이너스 2x 이렇게 좀 플러스 2 나오는데 빼기 4가 있기 때문에 또 빼기 2 이렇게 됩니다. X가 있는 항을 좌변으로 이렇게 옮겨 볼게요. 자, ax에 넘어가면 플러스 2x죠. 그래서 x로 묶어주면 a 플러스 2의 x가 되고요. 자, a는 1로 넘어가겠습니다. 넘어가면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가 돼요. 근데 여기 보면 a 플러스 2가 요거 마이너스로 묶어주면 똑같죠? 그래서 a 플러스 2의 x 요거 마이너스로 묶어보면 이렇게 돼요. A 플러스 2 모양이 똑같아요. 그러니까 양변에 a 플러스 2를 나눌 수 있는데 보겠습니다. A가 마이너스 2보다 작아요. 즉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 이런 거예요. 요 값이 부호가 음수가 되겠죠? 그렇죠? 음수. 얘를 양변 나누면은 일단 나눠볼게요. X가 되고 얘 나누면 그냥 마이너스 1만 나와요. 근데 a 플러스 2가 음수기 때문에 이 부등호 방향이 반대가 됩니다. 이렇게. x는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다. 여기에 답이 되는 거예요. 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76번 2a 빼기 2b 빼기 a가 0보다 클 때요. x에 대한 1차 부등식 이것의 해를 구하라 했습니다. 자, 이것도 볼게요. x로 묶여져 있죠? 요거는 전개시켜 볼게요. 6bx 플러스 6b 이렇게 돼가지고요. X가 있는 항을 1로 넘기겠습니다. 넘겨서 x로 묶어볼게요. 그러면 자, a는 그냥 a인데 여기 보면 여기 4bx고요. 여기 6bx죠. 일로 넘어가서 빼주면 마이너스 6b이기 때문에 빼주면 마이너스 2bx 이렇게 돼요. 그리고 요 3a는 자, 우변으로 넘어갑니다. 이렇게 마이너스 3a 플러스 6b 이렇게 되겠죠. 자, 그리고 요것도 잘 보면 요거랑 같은 모양이 있어요. 요거 마이너스 3으로 묶어보면 이렇게 a 여긴 빼기 2b 이렇게 돼요.
그래서 요 a-2b가 공통으로 있죠. 자, 근데 문제에서 주어진 거예요. 2b-a가 0보다 크다고 했어요. 근데 이거 순서가 좀 바뀌잖아요. 양변에 마이너스 1 곱해보면 여기 a-2b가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곱했기 때문에 부등호 반대. 요거의 부등호 반대. 그래서 a-2b는요, 0보다 작습니다. 요 값이 음수예요. 그 양변을 얘로 나누면은 이렇게 양 나누면 사라지겠죠. 이렇게 사라지는데 이게 음수기 때문에 어떻게 된다? 부등호 방향이 바뀝니다. 이렇게. 우변은 마이너스 3만 남죠. 답이 x는 마이너스 3보다 작다. 이렇게 답이 됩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77번이요. 부등식의 해가 x가 마이너스 2보다 작다일 때 상수 a 값을 구하시오. 요 6 넘어가면요. 이렇게 빼주면 요거 2 되겠죠. 그리고 이제 a로 나누면 되는데 볼게요. 자, x가 자, 여기 나누니까 이런 모양이 나온 거예요. 나누면은 a분의 2가 되고요. 부등호가 바뀔 수도 안 바뀔 수도 있는데 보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2죠. 요 값이 마이너스 2가 돼야 돼요. 그럼 a 값이 얼마? 마이너스 1이 돼야 되겠죠? 일단 그래야지 이게 마이너스 2가 되고 음수였기 때문에 부등호 바뀌어서 이런 모양이 나오는 겁니다. 자, a 값은 마이너스 1. 이렇게 답이 됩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78번 두 1차 부등식 이것과 얘의 해가 서로 같을 때 상수 a의 값을 구하시오. 이 부등식을 풀면요. 마이너스 3이 넘어가면 플러스 되니까 x가 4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고요. 자, 여기서요. 이렇게 넘어가요. 넘어가면은 4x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근데 해가 같다 그랬어요. 이거 4로 나눠보면 x가 4분의 a보다 작다. 근데 요거랑 요거랑 똑같아야 되잖아요. 그럼 요 값이 얼마? 여기서 4랑 같아야 되겠죠. 4가 되려면 a 값은 16. 이렇게 답이 됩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79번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x의 개수가 3개일 때 정수 a의 개수를 구하시오. 풀어보겠습니다. 마이너스 x로 넘어가요. 그럼 3x 되겠죠? A는 반대로 넘어가면 마이너스 a 이렇게 됩니다. 3으로 나누면은 x가 이렇게 돼요. 됐을까요? 마이너스 3분의 a보다 작다 이렇게 됩니다. 자, 요 문제 잘 보세요. 중요합니다. 이거는 이제 계속 중요해요. 고등학교 올라갈 때까지 이런 유형은. 자, 얘를 만족하는 아까 자연수가요. 자연수가 3개 있다 그랬어요. 얘가 만족하는. 요거 할 때는 이제 수직선에 그림을 그려놓고 해야 돼요. 이렇게. 해보세요. 처음에 잘 배워둬야지 나중에 편해요. 자, 자연수가 3개니까 자연수를 한번 써볼게요. 0부터 1, 2, 3, 그 다음까지 써요. 이렇게 4. 자, 이게 모양이 x가 뭐보다 작다니까 수직선이 이렇게 모양이 될 거예요. 이런 모양. 여기 있는 자연수가 3개가 있다는 소리입니다. 3개. 그러면 일단 자연수니까 포함되어야 되는 게 1, 2, 3이 되겠죠. 그럼 간단하게 볼 때 요 3과 4 사이에 있으면 돼요. 이렇게 되면은 만족하는 자연수가 1, 2, 3이 3개 나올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즉 요 마이너스 3분의 a가요. 요 값이 3과 4 사이에 있으면 일단 되겠죠? 자, 이렇게 될 거고요. 자, 4보다 더 크면 어때요? 4보다 더 이렇게 크면은 얘가 더 포함되기 때문에 4개가 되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4 넘어가면 안 돼요. 3보다 작아도 안 되고. 근데 문제는 이제 이 3과 4가 여기 는이 들어가느냐 안 들어가느냐 요게 문제가 되는 겁니다. 자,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은 어떻게 보면 이 문제 제일 중요한 포인트예요. 이거 계속 갑니다. 중학교 지금 2학년이지만 3학년, 고등학교 쭉 가요 계속. 그래서 요거를 판단을 할 때 어떻게 하냐면, 자, 일단 사이에 있는 거 이렇게 식을 대략적으로 알아낸 상태에서 실제로 3에 이렇게 도착했을 때를 보는 거예요. 요 값이 3이 됐을 때 이렇게. 이렇게. 자, 요 값이 3에 만약에 도착하면은 이런 모양이 되겠죠. 이런 모양이면 이 자체가 빵꾸가 뚫려 있기 때문에 3이 빠지게 돼요. 그러면 정수, 자연수가 두 개만 존재하죠. 그러니까 여기까지 오면 요 그래프는 요건 안 되는 겁니다. 요거는 안 되는 거예요. 요거는. 즉 여기 는이 붙으면 안 되는 거예요. 는이 붙으면 안 되고요. 그럼 이쪽으로 와서요. 오른쪽으로 점점 움직이는 겁니다. 여기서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자, 움직여서 자, 이건 좀 지울게요. 여기 지우고 자, 4까지 도착했을 때 보겠습니다. 자, 4까지 도착하면 여기가 빵꾸 뚫렸기 때문에 이런 모양이 되겠죠. 이렇게. 그쵸? 자, 이런 모양이 되면은 볼게요. 이 자체가 빵꾸가 뚫려 있기 때문에 4보다 작은 범위에서는 여전히 자연수가 3개만 나오죠. 이렇게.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 빵꾸 뚫린 이 값은 4가 돼도 되는 거예요. 그쵸? 즉 x가 4보다 작다. 이렇게 나와도 해는 1, 2, 3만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 값 자체가 뭐다? 4가 돼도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해 가시죠? 지금 요겁니다. 요거 같이 좀 가깝게 있어야지 좀 보기가 좋겠죠? 이렇게. 지금 요 부등식을 풀었을 때 요 마이너스 3분의 a 값의 범위를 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마이너스 3분의 a는 3은 안 되고 4는 된다. 아시겠죠? 이 문제가 만약에 여기가 는이 있었어요. 만약에 이렇게 는이 있으면 이런 상태면요. 오히려 부등호가 요 3은 되고 4는 안 되고 이렇게 상태가 돼버려요. 문제가. 그래서 이 는이 있냐 없냐 되게 중요한 거예요. 좀 헷갈릴 수 있는데 정신 집중해서 정확히 이해를 하도록 하세요. 중요한 내용입니다. 보통 풀면은 등호가 한쪽에만 들어가요. 한쪽 안 들어가고 한쪽 들어갑니다. 보통은 그래요. 자, 문제는 또 이거 만족한 정수 A의 개수를 구하는 거예요. 자, A 구하려면 마이너스 3을 또 양변에 곱해요. 자, A가 있고요. 여기 마이너스 3 곱하면 마이너스 9가 되고 부등호가 이렇게 바뀌고요. 여기 또 마이너스 3 곱하면 마이너스 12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정수는요, 개수가 마이너스 12부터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11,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9는 안 되겠죠? 그쵸? 그래서 요거 3개만. 3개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부등식 개수 세는 것도 한쪽에 는이 없고 한쪽에 있으면 그냥 큰 거에서 작은 걸 빼줘도 개수가 나오는 겁니다. 3개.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80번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x가 존재하지 않을 때 다음 중 상수 a의 값으로 알맞은 것을 모두 고르면, 이것도 중요해요. 위에 거랑 같은 문제입니다. 자, 먼저 2 먼저 곱할게요. 2 곱하면은 여기가 마이너스 12x 이렇게 되고 x 되고 마이너스 2a 되겠죠. 그래서 요거를 1로 옮겨요. 이렇게 마이너스 12x 넘어가면 플러스 되니까 13x 되겠죠. 13x 되고 얘가 1로 넘어가면 이렇게 넘어가서 2a 이렇게입니다. 답 쓸 때만 이렇게 쓸게요. X가 13분의 2a보다 이렇게 x가 작은 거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바꿔 쓴 겁니다. 이렇게. 요거를 만족하는 자연수 x가 존재하지 않는다 그랬어요. 수직선 또 그리세요. 이렇게. 자, 0, 자연수가 1 이렇게 있는데 요 모양이 x가 뭐보다 작다니까 어떤 모양인가요? 이렇게 했으면 이렇게 왼쪽으로 가는 모양이죠. 이런 모양인데 자연수가 존재하지 말아야 돼요. 자연수가. 그러니까 이 오른쪽에 있으면 자연수가 존재하겠죠. 이렇게 왼쪽에 가면 이쪽 자연수가 존재하니까 존재하지 않으려면은 예를 들어서 1 여기 있죠. 1. 자, 1보다 왼쪽에 일단 있으면 되겠죠. 이렇게. 이런 것들은 다 될 거예요. 이렇게. 왼쪽에 있는 것들은 다 됩니다. 자, 문제는 이제 어디? 자, 1. 1에 왔을 때가 되는지 안 되는지를 보는 거예요. 요 값이 1일 때. 볼게요. 자, 지금 이 13분의 2a 값을 보는데 요 값이 지금 1보다 작은 건데요. 1보다 작은 것들은 됩니다. 그림에서. 1에 와볼게요. 1에 오면은 그림이 이렇게 그려지는 거예요. 자, 1이라고 하더라도 빵꾸가 뚫렸기 때문에 1보다 작은 거는 자연수가 존재하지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1까지 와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 값이, 요 값이 1 돼도요, 되는 거예요. 여기 1 된다는 게 여기서 는이 붙는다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도 자연수 x가 존재하지 않는 거예요. 자, 이거 풀면요, a가 이거 역수 가면 되겠죠? 2분의 13을 곱하면 되니까 2분의 13 이렇게 되고, 부등호 방향은 그대로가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a가 2분의 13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는 거예요. 여기 6.5예요. 6.5보다 작거나 같은 거니까 5하고 6 이렇게 답이 두 개가 나옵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81번 보기에서 부등식인 것을 모두 몇 개인가 그랬습니다. 부등식, 일단 부등식이 있어야 되죠. 부등식 아니 등식. 등식인 것들은 안 돼요. 긋겠습니다. 자, 부등식 기역 맞고요. 니은도 맞고요. 디귿도 맞고요. 부등식이 있으면 다 부등식이에요. 비읍. 그래서 4개가 되겠네요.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82번 보기에서 이번에 1차 부등식, 부등식 중에서도 1차인 것 고르라는 겁니다. 기역 보면 등식이죠. 이건 아니고요. 니은에서 자, 부등식은 맞는데 여기 x가 여기 xx 사라지네요. 빼주면. 그쵸? 이것도 1차는 아니죠. 디귿 부등식 맞고요. 1차항 계수가 x 뭐 사라지지 않죠? 그러니까 1차 부등식 맞습니다. 리을은 부등식 맞고요. x항의 계수가 사라지지가 않죠? 이것도 맞습니다. 미음은 x가 없죠? 1차식이 없어요. 비읍은 등식이죠. 부등식이 아니에요. 1차 부등식은 디귿과 리을 두 개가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문장을 부등식으로 바르게 나타내어라. 슬아는 집에서 a 킬로미터 떨어진 서점에 가는데 처음 x 킬로미터까지는 시속 6으로 걷다가 나중에 시속 4km로 걸어서 서점에서 1시간 이내 20분 이내에 도착하라고 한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일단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속력 문제로 이렇게 있어요. 자, a 킬로미터 이렇게 떨어져 있습니다. 자, 처음에 x 킬로미터까지는요, 이렇게 x 킬로미터까지는 시속 6으로 갔어요. 이렇게 시속 6으로 갔습니다. 나중에는 자, 시속 4로 갔대요. 그러니까 요쪽은 시속 4로 간 거죠. 총 시간이 요거보다 자, 이내죠. 그래서 식을 써보면, 자, 속력 문제는요, 제가 어떻게 했다? 시간 중심으로 문제를 푼다고 했죠. 시간. 자, 시간은 어떻게 구하나요? 속력분의 거리입니다. 속력분의 거리. 자, 그리고 이 단위 같은 거 잘 봐야 돼요. 다 시속. 그렇죠? 집에서 이거 따는데 킬로미터고요. 시속이죠. 다 킬로미터. 단위 틀리면 맞춰줘야 됩니다. 여기 x 킬로미터 가는 데는요, 속력이 6이고 거리가 x예요. 6분의 x. 이렇게 시간이고요. 더하기, 자, 나머지는 요 거리가요. 요 거리가 A, 전체가 a죠. a에서 x를 빼면 되겠죠. 요 거리가 a-x입니다. 속력은 4고요. 4분의 a-x. 이게 총 시간인데 이게 1시간 20분이에요. 요거를 시간으로 바꿔줘야 되겠죠. 자, 20분. 20분은 그냥 3분의 1 시간이죠. 이건 상식적으로 알고 계세요. 우리 1시간이 60분이니까 그거의 3분의 1에 나오는 거. 시간으로 바꿀 때 원래는 60으로 나눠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1과 3분의 1, 이건 통분하면 3분의 4로 보면 되겠네요. 3분의 4 이내 작거나 같다. 그래서 이렇게 식을 세우면 됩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문장을 부등식으로 바르게 나타내라. 90km의 거리를 시속 60km로 달리면 걸리는 시간은 주어죠. 이거는 X시간 미만이다. 작다는 겁니다. 그래서 90 거리를 속력 60이에요. 그럼 시간은요. 시간은 그냥 속력분의 거리죠. 60분의 90 이렇게 하면 됩니다. 속력분의 거리. 이 시간이요. 이게 주어예요. 시간은 X시간 미만 X보다 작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거 약분하면 2분의 3 되겠네요. 요게 답이 됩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85번이요. 85번 중에 이게 지금 덧셈 뺄셈에 가는 건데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뭐냐면, 자, x가 만약에 x가 1보다 뭐 크다, 크고 뭐 는 들어가서 상관없어요. 뭐 3보다 작다 이렇게 있고요. Y는 2부터 6까지라고 해볼까요? 이렇게 있어요. 범위가 있을 때 x 플러스 y의 범위를 구하라 그랬습니다. 덧셈. 덧셈. 그 범위를 구하라고 하면요. 그 더한 것 중에 가장 작은 거는요. 둘 다 작을 때겠죠? 둘 다 작은 1 더하기 2, 즉 3일 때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가장 큰 범위는 가장 클 때 이렇게 3과 6 더한 9. 자, 이게 기본이 되는 거예요. 기본이 되고요. 둘 다 는이 붙으면 여기도 는이 붙고 는이 붙으면 여기 는이 붙을 수 있어요. 이렇게. 근데 자, 만약에 여기는 붙었는데 여기가 안 붙잖아요. 여기가 이게 아니라 이렇게 크다. 그냥 이거라면은 여기는 안 붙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요거 붙고 안 붙으면 안 붙어요. 둘 중에 하나도 안 붙으면 안 붙습니다. 둘 다 붙을 때만 이렇게 붙는 거예요. 부등식은. 이 등호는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요. 자, 덧셈이 기본이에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뺄셈 만약에 자, x 빼기 y의 범위를 구하라 그랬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냐면 이 y를요, 먼저 양변에 마이너스 1 곱해서 마이너스 y의 범위를 구할 거예요. 그럼 여기서 마이너스 1을 곱하면 마이너스 y 이렇게 되고요. 여기 마이너스 2 되겠죠. 마이너스 2 되면서 마이너스 2 부등호가 바뀌어요. 부등호가 바뀌어서 이걸 저 오른쪽에 쓸게요. 그 다음에 여기도 마이너스 1 곱하면 마이너스 6 되면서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x는 위에다가 한번 그대로 써볼까요? 는 없는 경우로 볼게요. 이렇게. 그래서 x 빼기 y는요, x랑 마이너스 y를 더한다고 볼 수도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걸 두 개 더하면 이렇게 되겠죠. 더하면은 1 빼기 6이니까 마이너스 5, 3 하고 마이너스 2니까 1 이렇게. 그래서 x 빼기 y의 범위는요, 마이너스 5보다 크고 1보다 작다 이렇게 됩니다. 요거를요, 이 상태에서 한번 바로 볼게요. 이 상태에서 보면 요 모양이 나오려면 x 빼기 y잖아요. X 빼기 y가 이 마이너스 5는 뭐냐면 이게 제일 작으려면 볼게요. 이 값이 제일 작으려면 x는 작을수록 좋고 y는 클수록 좋아요. 그래야지 값이 작게 나오겠죠. X는 작을수록 y는 클수록 이렇게 여기 1, 여기 6 이렇게. 그래서 1에서 6을 빼주는 거예요. 이렇게 엇갈리게. 이렇게 1에서 6 뺀 마이너스 5를 이쪽에 쓰는 겁니다. 그렇죠?
여기 범위에. 이것도 지우고 한번 써볼게요. 그래서 여기 마이너스 5 이런 식이 되는 거예요. x 빼기 y가. 그리고 이쪽은 x는 큰 거, y는 작은 거. 이렇게 3에서 2 뺀 1을 이렇게 쓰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뺄셈은요, 이렇게 엇갈려서 빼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아까 덧셈은 그냥 더하면 됐죠? 뺄셈은 엇갈려서 빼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곱하기하고 나누기는요, 이 네 개를 다 해봐야 돼요. 부호 때문에 뭐가 더 크고 일반적인 딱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짝지는 가능성 있는 것들을 네 가지. 그러니까 네 가지라는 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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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네 가지를 다 해서 그 중에 가장 큰 거가 최대값, 가장 작은 게 최소값 이렇게 나옵니다. 상식으로 그렇게 알고 계시고요. 다시 가볼게요. 이 문제 x 범위가 있고 y 범위가 있을 때 x 플러스 4y의 최대값, 최소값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자, x는 그대로 쓰면 되고요. 자, 4y니까요. 이거 4배 해줄게요. 4배 해주면은 여기 마이너스 8 이렇게 되겠죠. 이것도 4배 해주면 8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거 두 개 더하면 되겠죠. x 플러스 4y니까 더하면은 이거 더하면은 마이너스 12부터 이거랑 이거 더하면은 5까지 이렇게 됩니다. 최소값 마이너스 5, 최대값 5. 두 개 더하라고 했으니까 더하면은 마이너스 7이 답이 됩니다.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86번이요. XY 범위가 있고요. x분의 1 더하기 y가 가질 수 있는 뭐 최대 최소 구하는 거예요. 이것도 x분의 1, 이거는 역수 취하면 되겠죠. 역수. 자, 제가 역수 취했을 때 특징이 있어요. 다 양수인 경우는 역수 취하면 부등호 방향이 반대가 된다. 이건 1이죠. 1. 1 되고 이거 2분의 1인데 이거 자리를 바꿔 써보면 2분의 1, 이거는 1 역수 취한 거 크니까 이렇게 x분의 1 범위가 2분의 1부터 1. 자, 거기에 y 이 범위를 더합니다. 자, 더하면은 장호끼리 더하면 된다 그랬죠. 2분의 1과 3을 더해서 가장 작은 게 2분의 7 이렇게 나오고요. 가장 큰 값은 1과 4를 더한 5 이렇게 나옵니다. 문제가 요번엔 곱하는 거네요. 곱하니까 답은 2분의 35 이렇게 답이 됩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87번이요. 다음 중에 1차 부등식을 만족시킨 x값 구하라. 자, 풀면 되겠죠? 0. 뭐가 있으니까 10을 곱하면 되는데 4분의 1이 있네요. 이건 10까지는 안 되고 10만 가지고는 안 되고 2배인 20을 곱해야 되겠네요. 자, 20을 곱할게요. 그러니까 요거 x에다가 2까지 곱하니까 2x. 요거 20 곱하면은 24. 요거 20 곱하면 약분되면서 5가 남겠죠? 5x 마이너스 15. 2x가 일로 넘어갑니다. 이렇게 넘어가서 빼주면 3x가 되고 마이너스 15 일로 넘어 더하면은 39. 3으로 나누면요, x가 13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만족시키는 x의 값은 15 하나 있네요. 이렇게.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88번이요. 다음 중 1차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x값이 아닌 것. 자, 이것도요. 이거 10 곱해야 되는데 이거 3분의 1 돼 있죠? 그래서 30을 곱하겠습니다. 30 곱하면 이거 소수점 가고 9x. 15에 3 곱하면 45. 30이 될 거고요. 여기 30 곱하면 약분되면서 10이니까 10x 마이너스 10 이렇게 되겠네요. 9x가 일로 넘어가서 빼주면 x가 되고요. 30 빼기 10은 20이죠. 21로 넘어가요. 빼주면 25. 이런 모양 되겠죠. x는 25보다 작거나 같다. 그게 아닌 거죠. 그러니까 25보다 작거나 같은 게 아닌 건 26. 5번이 답이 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